결과 계층 구조는 학생들이 교실 규칙을 따르거나 어길 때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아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결과 계층 구조는 또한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행동에 대한 그들의 반응에 일관성을 갖도록 돕습니다. 다음은 결과 계층 구조의 예입니다. 매일 수업 시작 시 계층을 검토합니다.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로 보고 싶은 행동을 강화합니다. 계층에서 미리 정해진 단계를 수행하여 부적절한 동작을 수정합니다. 결과 계층 구조는 가상 강의실에서 예측 가능성과 일관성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